이게 내가 하고 나서부터 왜 이렇게 일이 안 풀리지? 이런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.
네.
네, 그래서 잘 맞지 않는 타투를 제가 말씀을 드리면,
자신한테 좀 잘 맞는 타투가 있을 거 아니에요?
네, 잘 맞는 것도 있고 맞지 않는 것도 있고.
그쵸. 그래갖고 이제 그거를 좀 말씀해 주시면은 좀 타투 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거든요.
네네네. 네네네. 아무래도 그렇겠지요. 타투가 사실은 요즘은 뭐 대세잖아요.
네.
뭐 안 보이는 데라도 한다고 보면 되는 거잖아요, 이 타투라는 게.
맞아요. 맞아요.
그래서 옛날에 이제 우리 때만 해도 이 타투나 문신이라는 게 이제 생각도 못했던 시절인데 색안경을 끼고 봤으니까 우리 때는.
아, 맞아요.
네. 근데 요즘은 사실은 우리네 뭐 직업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타투를 하신 분들도 의외로 많아요.
어,
그냥 예뻐서 한 분들도 있을 것이고, 그리고 이제 또 아, 저게 좋아 보여서 한 분들도 있을 거예요.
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네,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내 띠하고 잘 맞지 않는 타투는 웬만하면 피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이 영상을 이제 제가 올리게 된 거거든요.
어, 네.
그래서 이제 옛날 이제 말에, 우리 말에 신체 발부 수지 부모라는 말이 있어요.
네.
이 말은 이제 신체의 머리털과 피부는 부모로부터 받은 것이니 귀히 여겨야 한다는 얘기거든요. 지금은 부모로부터 머리털을 받았으니까 잘리나 뭐 안 잘라야 된다, 뭐 피부를 부모로부터 받았으니까 우리 타투하면 큰일 나, 이런 세대는 아니잖아요.
그렇죠.
네, 그러다 보니까 안 하는 분들이 없이 많이 하기는 하지만 소중하고 귀한 만큼 몸에 새기는 부적이라고 생각하라는 거죠.
네.
그래서 신중하고 잘 선택을 해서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. 문신이나 타투를 해서 좋지 않은 사람들도 있어요.
음,
그런 분들은 꼭 사주팔자를 꼭 보고 음양오행에 맞춰서 하라는 게 좋다라는 거죠.
어,
그리고 우리가 색깔도 막 넣잖아요. 내가 이 색깔을 넣음으로써 내 운이 상승을 하고 내 운이 열리는 색깔도 있고, 또 이 색깔을 많이 넣음으로써 내가 조금 막히는 부분도 있을 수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그런 부분도 사주에 맞게 선택을 하는 게 좋고, 타투나 문신은 몸에 새기는 부적이라고 생각을 하라고 그랬잖아요.
아,
그러면 우리 부적은 대부분 보이기보다는 안 보이게 지니는 게 많잖아요. 그러니까 타투나 문신도 안 보이는 게 오히려 좋다. 도움이 되는 타투, 운명을 바꾸기도 하는 타투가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
근데 이게 잘 맞지 않는 타투를 할 수도 있잖아요. 이게 내가 하고 나서부터 왜 이렇게 일이 안 풀리지? 이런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.
네.
네, 그래서 잘 맞지 않는 타투를 제가 말씀을 드리면 내 띠와 충이 되는 거는 피해라.
어,
예, 그래서 예를 들자면 이제 원숭이 띠가 충이 되는 게 호랑이 띠예요.
그러니까 호랑이 그림은 피하는 게 좋겠죠.
네.
그리고 토끼띠는 닭.
닭,
네. 그리고 용띠는 개, 뱀띠는 돼지.
돼지.
예. 그래서 이렇게 충이 되는 그림은 피하는 게 좋다. 모든 사람한테 해당하는 안 좋은 그림은 해골. 사실 해골은 그렇게 모든 사람한테 좋은 그림은 아니에요.
어떤 사람의 해골을 한 게 아니고 그냥 모양만 해도 안 좋은 거예요?
그렇죠. 모양만 해도 이 사람의 운이 막힐 수도 있고 아플 수도 있다는 거죠.
아.
그래서 이제 모든 사람한테 해당하는 건 웬만하면 해골 그림은 안 하는 게 좋다. 타투를 함에 있어서 좋아 보여서 예뻐서 하기보다는 내 사주에 부족한 부분을 채운다라는 생각으로 하는 게 좋다. 그리고 삼재 때는 웬만하면 하지 않는 게 좋다. 내가 삼재여도 꼭 하고 싶다 이러면 신중하게 선택하셔서 상담을 받으시든 이렇게 해서 도움을 받으신 상태에서 그리고 하셨으면 좋겠다.
네, 선생님 타투에 대해 말씀해 주셨는데 저도 참고가 된 영상인 것 같아요, 선생님.
네. 네네네.
네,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, 선생님.
감사합니다.